10월 11일 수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히브리서 11장 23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오늘은 모세의 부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세의 부모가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가 낳았을 때 그 모세를 버려야만 했습니다. 죽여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그 당시 바로 왕의 명령이었습니다. 애굽에 종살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어떤 권리도 없습니다. 그 명령에 대하여 무조건 순종해야만 하는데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이 아이를 바라보고 아름다웠습니다. 단순히 예쁘게 생겼다, 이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그 아이에게 갖고 계신 꿈이 있다는 것을 보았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강에 버릴 수 없었습니다. 당장에 죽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왕의 무서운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숨죽여가며 더 무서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면서 3개월을 숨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뭐 그게 대수냐고요? 여러분, 아이는 울지요. 그 울음소리가 의외로 많이 들립니다. 멀리까지 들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걸리게 되는 것이고 자칫하면은 죽임을 당합니다. 아이를 빼앗기기도 하고 불순종했다는 이유로 매를 맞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하나님을 보았다는 것이죠. 더 무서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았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분의 말을 따르기로 했던 것이죠. 오늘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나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 것과 관련하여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떤 지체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은요, 목사님, 예수 믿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이후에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졌거든요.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건 우리 생각이죠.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너 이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할 수 있겠느냐? 나를 인정할 수 있겠느냐? 나에 대하여 증거할 수 있겠느냐? 내가 만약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네, 하나님이 더 좋지요. 하나님이 더 무섭지요. 그러니까 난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증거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지 않겠습니까? 모든 우주 만물보다 더 크신 분, 더 강하신 분, 무섭기로 따진다면 더 무서우신 분, 인류를 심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니 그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다른 어떤 것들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이 더 세, 우리 하나님이 더 강해, 우리 하나님이 더 무서워, 이런 마음으로 마치 어린아이들의 같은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잘 드러나지 않았던 모세의 부모의 믿음에 대하여서도 생각할 수 있도록 성경이 기록해 주시니 감사옵나이다. 바로왕의 그 엄하고 무서운 명령 앞에서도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던 모세의 부모들. 그 모세의 부모는 모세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놀라운 약속을 이룰 자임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출애굽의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통해 아니 우리가 아는 대로 배운 대로 우리가 보고 믿는 대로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마음, 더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선 두려움을 이기고 무서움을 이기며 담대하게 믿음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나타내며 드러내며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믿음으로 나와 나의 자녀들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계획을 보고 아름답게 여겨 지킬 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